아니, 김치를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아, 이게 진짜 가만 있어봐.
그래, 집에다 갖다 주자, 여보.
안 돼.
왜?
아니,
나 거기 진짜 복잡해서 가기 싫다고 정말.
아니 김치만 내려주면 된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들고 묶고 묶고 있을 시간에 갖다 주었다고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어떻게든지 잡아, 잡아, 잡아 해봐.
아니, 어떻게 십, 아니 안 된다고.
앉아봐, 네 몸에다 좀 묶고.
절대 안 된다고 이거.
네 몸이, 아니, 내가 빨리 앉아봐. 네 몸을 못 가야겠다.
네 몸에다 묶는 게 제일 낫다고.
그래.
어떻게 묶고 이거를.
앉아봐봐. 아니, 네 몸에다가 묶으면 되지.
그래, 묶을 수 있어.
둘러지지도 않아 이거 보자기가.
여보네.
도로에 김치 떨어지면 진짜 머리 아파 버려 진짜로.
진짜 그렇지. 김치 딱 빠져보면 도로에서 근다고 생각해봐.
아, 시끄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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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, 일단 여기서 묶어가지고.
우리 진짜.
그래서, 그렇지. 그래가지고, 여기서 잼매주고.
어, 이제 이제 괜찮겠다.
내가 하면, 내가 하면 한다니까는.
완벽하게 됐다.
이거, 이건 이거 아니 안 빠지면 돼.
이 정도면,
어, 됐어, 됐어. 이제 안 빠질 것 같아.
됐어 됐어 됐어.
이 정도면은.
응.